거지는 아니고 거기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주로 그 회사에서 자고 먹고 살아서 사실 집은 따로 있는데, 그래서 제가 잠실에 살고 있다고 얘기를 했고, 일단 제 소개를 잠시 드리겠습니다. 저는 임대사업자이면서 어머니를 모시고 살고 있고, 제 가족 중 한 명은 임차인으로서 다른 아파트에 지금 월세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7.10 사태에 가장 큰 직격탄을 맞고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울분에 차 있는 상태입니다. 앞서서 많은 분들이 좋은 얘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짧게, 아주 짧게 제 피해 사례를 같이 공유를 하고, 제가 준비해둔 이 구호를 같이 외치는 시간을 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를 외치기 전에 기존에 뭐뭐 하라, 이 구호를 제가 좀 만들어 왔는데요. 하라로 안 끝나고 끝자리가 명사로 끝나요. 그러면 이상하잖아. 그래서 제가 리듬을 드릴 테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구호가 총 8글자입니다. 항상 8글자. 아, 16글자. 그래서 나머지 8글자는 여러분들이 제 손짓에 맞춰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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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끊어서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정책 따라 등록임대 이제 와서 죄인 취급 하면 여러분들은 이제 와서 죄인 취급 8글자는 기억하시겠죠? 이제 와서 죄인 취급, 이제 와서 죄인 취급 이렇게 외쳐주시면 되는 겁니다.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정책 따라 등록임대 이제 와서 죄인 취급, 이제 와서 죄인 취급, 이제 와서 죄인 취급. 오케이, 크게 딱딱 끊어서. 오케이. 자, 그럼 제 피해 사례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2009년도 노무현 정권 말기에 제가 겉보기에는 좀 어려 보이지만 나이 꽤 들었어요. 옛날에 <clears throat> 사실 운동도 많이 했고, 그 운동이라면 소위 운동권, 자유민주주의 그 독재정권 살인정권에 맞춰서 사실 여기 청계천 덮이기 전부터 저쪽 말도 못합니다. 그렇게 오다가 무주택으로 계속 살다가 노무현 정권 말기에 폭동하는 걸 보고 야, 이러다 집 한 채 못하면 어떡하냐 해가지고 청약을 했어요. 조그만 거 18평짜리 성수동에 어떻게 당첨이 됐습니다. 당첨이 돼서 18평에 혼자 살다가 지금 저기도 나와있지만 제 와이프를 만나서 결혼도 하게 되고 둘이 오손도손 잘 살았어요. 7년간 살았어. 그러다가 시골에 계시는 어머님이 아프셔가지고 모시게 된 거예요. 집이 너무 좁아. 둘이 살기도 벅찬 18평인데 구조가 뭐 괜찮았지만 어머님을 모시고 살기에는 어머님이 되게 많이 편찮으셔가지고 케어할 장소가 안 돼서 제가 두 번째 주택을 마련하게 됩니다. 미사에다가 마련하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첫 번째 주택은 어떻게 해야 되냐 고민하다가 너무 저는 그 주택에서 7년이나 살았기 때문에 정이 들었어요. 도저히 팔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첫 집을 가져보신 분들 심정 다 알잖아요. 얼마나 그게 내 피어 갖고 살 갖고 이런 것입니까? 팔 수가 없어. 고민 고민하다 그래도 팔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 내가 어머니 모시고 살면 돈이 필요하니까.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 박근혜 정권 막 최순실 사태 터지고 이렇게 오면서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이 막 소용돌이처럼 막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잘 안 들리시죠? 자, 그런데 그래서 주택임대사업자라는 게 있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고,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게 되면 거주주택 비과세에다가 뭐 여러 가지 혜택이 많고 재산세도 감면해주고 여러 가지 혜택이 많다고 얘기를 듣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맨날 고민을 하다가 저는 그때 남들이 다 말릴 때 등록을 갔더니 직원마저도 말려요. 저한테. 그 혜택 별로 없을 텐데 이거 왜 하세요? 잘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말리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가 너무나 어렵게 살았고 힘들게 살았기 때문에 내 세입자만큼은 저렴한 가격에 주거 안정의 기쁨을 보게 하면서 나는 그걸 하겠다고 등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택을 옮겨서 지금 어머님을 모시고 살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살고 있고 계속 뭐 경제적인 문제는 있으니까 계속 열심히 일은 해야 되겠죠. 그렇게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살고 있는데 지금 710에 이 사태가 터진 겁니다. 아니, 갑자기 임대 등록 없애버린다고? 그것도 8년 후에? 그러면 그게 없으면 기간이 만료되면 바로 없애져 버리면, 지금 여러분들 잘 모르시지만 이 주택임대사업자에 관계된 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민특법이 있고 그 다음에 소득세에 관련된 소득세법이 있단 말이에요. 민특법은 저게 지자체에서 하는 거고 소득세법은 국세청에서 하는 거예요. 이게 안 맞아. 내가 세세히 다 얘기하지만 지루할 거잖아요. 안 맞아요. 민특법상에서 그냥 말소를 해버리면 그냥 말소 당하는 거야. 그러면 임대기간을 맞춰야 되는데 그게 없어지면 그동안 줬던 혜택을 다 토해내야 된답니다. 그럼 나는 어떻게 하라고, 나는. 예? 저가에 임대해줬어. 내가 그때 팔았으면 양도세, 비과세 받고 팔 수 있었던 것을 모든 권리를 박탈당하면 나는 몇 억을 그냥 세금으로 내야 되는 상황에 내몰리게 됐습니다. 이게 무슨 법입니까, 여러분? 세상에 고스톱판에 가도 낙장불입이란 게 있어요. 예? 아니, 그 쌍놈의 노름하는 놈들도 지킬 건 지킨다고. 근데 이놈의 정부는 지들이 불리하다고 낙장불입도 안 하고, 우리가 이거 좋은 뜻에서 했는데 이걸 악용하는 놈들이 있어가지고 이걸 없애야 된다? 개소리 좀 하지 마라!
여러분들, 제가 임대사업자 법을 악용한 그런 놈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제 직업을 밝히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운동권 내에 있다가 대학교만 12년 동안 다녔어요. 13년 차에 겨우 졸업했다고. 취직도 안 돼. 제가 하는 게 사실 제 직업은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겁니다. 다행히 학부는 좀 좋은 데 나왔어요. 그래서 학원가는 잘 팔리더라고. 성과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돈도 좀 벌었어요. 주택값이 폭등해도 내 집 한 칸은 내가 마련해서 살면서 나의 세입자는 내가 보여주자, 그 일념 하나로 했던 겁니다. 그리고 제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 사람이에요. 제 아내도 학원가 사람이고 우리 가족이 다 그래. 사실 쫓겨다니다 보니까 옛날 독재 정권에. 그래서 우리 동생도 지금 모 아파트에서 세입자로 공부방 하고 있어요. 애들 가르치고 있어요. 취직이 안 돼서. 자, 근데 무슨 일이 벌어졌냐? 주인이 비워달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입자로, 우리 가족이 세입자로 들어갈 때만 해도 우리가 너무 좋아했어. 왜냐면 월세 잘 내, 꼬박꼬박 잘 내, 뭐 사소한 그 하자 다 얘기해줘. 임대인 입장에서 나도 임대를 해줬고 나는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우리 가족들은 그런 마음이란 말이에요. 임대인하고 너무 친하게 지냈다고. 근데 느닷없이 전화가 왔어요. 집 비워달래. 제 가족이 얼마나 고생했냐면 그 아파트에서 학생들 끌어모으려고 밤마다 엘리베이터 뛰고 붙이고 광고하고 블로그 쓰고 상담하고 코로나 닥쳐갖고 애들 안아 애들 모집하려고 학부모들 만나서 비위 맞춰 겨우겨우겨우 이제 애들 모아가지고 좀 궤도에 올랐더니 임대인이 우리 보고 나가랍니다. 우리 가족 보고 나가라 그래요. 왜? 그 임대인도 딴 데 전세를 사는 사람인데 그 사람 주인이 이 사람 보고 나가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우리 집주인은, 내 동생 집주인은 또 우리 보고 나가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일이 지금 계속 연쇄적으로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제 학원 강사 모임 제 후배한테 전화가 왔어요. 형님, 왜? 우리 상가에, 제가 있는 상가에 빈자리 없어요. 왜? 너 거기 잘하고 있잖아. 임대인이 100만 원 올려달라고. 그렇게 월세를 100만 원 올려달라고. 어쩔 수 없다고 이렇게 지금 연락이 왔답니다. 근데 우리 내 후배하고 그 임대인하고도 좋은 관계가 있었다. 굉장히 좋은 관계였어요. 근데 그 임대인이 어쩔 수 없다. 이 법 때문에 이렇게 앞으로 갈 건데 나만 손해볼 수 없다. 그러면서 지금 상가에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돈이 없어서 발 동동 구르고 있어요. 여러분들, 생태계라는 게 있잖아요. 사람이 사는데 질서가 있다고. 법을 이렇게 급격하게 막 뜯어 고쳐버리면 지금 서로 믿고, 물론 임대인하고 임차인하고 뭐 아우 너무 돈독하겠어요. 하지만 각자가 지킬 선은 지키고 그래도 그 선 안에서는 그래도 잘 질서를 지키면서 같이 살아왔던 똑같은 국민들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게 뒤엉켜서 지금 이런 일이 곳곳곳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 가지로 준비를 해왔는데 저 혼자 말이 길어지면 안 되니까 딱 여기 있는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자, 아까 했던 그 템포 유지해주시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책 따라 등록 임대, 이제 와서 죄인 취급, 이제 와서 죄인 취급, 이제 와서 죄인 취급. 아쉬울 땐 꼬드기고 잘못되니 임사책임, 잘못되니 임사책임, 잘못되니 임사책임. 모순 정책 남발하는 무능자들 엄벌하라! 무능자들 엄벌하라! 무능자들 엄벌하라! 어이없는 강제종료 임대인들 분노한다! 임대인들 분노한다! 임대인들 분노한다! 여러분들, 환수란 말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환수? 환수라는 거는 불법을 저질러 가지고 뒤로 꽁친 돈을 이렇게 하는 게 환수의 이게 법률 용어예요. 예? 옛날 전두환 꽁친 거 많죠? 걔 환수한다 했잖아요. 환수 다 했습니까? 지금? 못했잖아요. 아니면 그런 환수를 왜 우리한테 한다고 난리요? 우리가 그런 범법자냐고! 여러분들, 어머니 모시느라고 주택 하나 더 마련하고 하나 임대주택 했는데 이게 전두환 받아도 못한 범법의 행위입니까? 위헌환수 획책하는 정치 깡패 물러나라! 정치 깡패 물러나라! 정치 깡패 물러나라! 여러분들, 제가 제일 가슴 아픈 게 아까 말씀드렸던 겁니다. 국민들이 임대인이고 임차인이고 다 같은 아파트 주민이고 옆집 이웃으로 다 살았어요. 살았다고. 근데 왜 국민들 이렇게 이간질 시킵니까? 너무나 그게 저는 열받습니다, 여러분. 위선정부 이간질에 국민들은 진흙싸움! 국민들은 진흙싸움! 국민들!